박수 소리 끝난 거예요? 아, 앞에서 춤춰주시느라고 너무 고생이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로트의 민족, 여러분을 행복하게 할 가수 허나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죠? 오, 누구세요, 그런데? 아, 묻지 말라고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이게 또 허나래가 또 이렇게 진천군에서 행사하면서 꽃 받아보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곡으로는 미운사내 불러드렸고요. 두 번째 곡은 허나래의 신곡 뺑덕 어멈이라는 노래인데요. 여러분들 신나시면은 같이 함께 즐겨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곡으로는 뺑덕 어멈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5명만 있으신 무대 그 객석 같아요. 앵콜 맞아요? 아, 그러면은 원래 더 있었는데 한 곡 앵콜 받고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버지, 앵콜을 한 곡 받으면 한 곡 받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앵앵콜까지 원하시는 거예요? 앵콜 받고 앵앵콜까지? 아, 앵앵앵앵앵콜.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또 국악을 전공을 했잖아요. 알고 계셨어요? 우리 사회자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죠. 강원도 아리랑 보내드리고 반응이 좋으면 앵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준비되셨을까요? 가도 될까요? 강원도 아리랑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나와야죠. 이렇게 나와야죠. 강원도 아리랑을 제일 잘했나요? 아, 맞아요? 아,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분위기 이어서 메들리가 빠질 수 없죠. 그죠? 에? 아, 메들리가 절대 빠질 수 없죠. 그죠? 어떻게 가만히 박수만 치시지 마시고 누가 아무도 안 찍어요. 일어나셔가지고 춤도 추시고 하셔도 됩니다. 메들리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